컨티넨탈 지티 육오공인데 그 중에 가장 상위 버전인 크롬 모델이에요. 그래서 색상이 보시면 굉장히 예쁘고 톡톡 튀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예쁜 카페레이서 모델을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로얄엔필드에서 출시한 컨티넨탈 지티 육오공인데 그 중에 가장 상위 버전인 크롬 모델이에요. 그래서 색상이 보시면 굉장히 예쁘고 톡톡 튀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출고를 하면서 중요한 게 옵션이 이백만 원 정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차 가격이 구백이십만 원대 플러스 옵션이 이백만 원 추가가 됐기 때문에 천백이 넘어가는 금액으로 나온 바이크이기 때문에 지금 중고로 구매를 하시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엄청나게 있는 바이크입니다. 뭐 등록을 했던 바이크이기 때문에 취득세도 조금 더 저렴하니까 이런 사소한 점까지 메리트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바이크는 이천이십이 년식이고 칠월 정도 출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있고요. 무사고 무슬립, 사고도 전혀 없고 꿍도 없는 깨끗한 바이크이고 주행거리는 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판매하는 금액은 육백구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잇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점검을 마친 다음에 수리할 곳은 정비를 완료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안전배송제라고 하는데 계약금 삼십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검수를 하신 다음에 잔금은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일단 탁송비는 별도니까 이 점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어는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옵션이 많은 바이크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전면부 넘어오시면 라이트 가드 장착되어 있고요. 또 비키니 카울이 장착되어 있어서 아, 카페레이서다 하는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 사이드 미러 이런 것도 다 옵션이에요. 사이드 미러 조절식 레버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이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쪽은 표시기예요, 블랙박스. 그리고 폰 거치대 같은 경우는 에스피 폰 거치대인데 댐퍼 타입이에요. 그래서 핸드폰을 장착했을 때 이 바이크는 진동이 있기 때문에 진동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폰 거치대입니다. 하부는 유에스비 커버 포트죠. 유에스비 포트 장착되어 있고, 옆쪽 가시면 knee grip 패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일반 시트 아니고 투어링 시트라고 해요. 그래서 순정보다 더 깔끔하고 여기가 세모 재질로 나오기 때문에 때가 타지 않습니다. 순정은 가죽으로 다 돼 있어서 번질번질해지죠, 타다 보면. 밑 뒤쪽은 리어 캐노피 장착되어 있고, 사소한 거지만 손잡이는 가죽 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또 옆에 쪽을 넘어가면 이 디아블로 엔진 커버하고 또 디아블로 배터리 커버 좌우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 옵션이 얼핏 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해놓으면 더 깔끔하고 예쁘죠? 또 순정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네요. 또 외관 보시면 음, 연식이 얼마 되지 않아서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소한 거지만 엔진 이제 주입구 쪽 볼트도 로얄엔필드 정품으로 변경을 해 놓으셨고, 뒤쪽 브레이크 오일통도 커버까지 장착을 하셨어요. 그리고 인터셉터나 컨티넨탈은 쇼바가 감압식 타입이어서 reserve 탱크가 따로 있고, 또 좋은 게 높이 조절이 조금씩 가능합니다. 여기 다이얼 보이시죠? 지금 중간 세팅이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이제 높일 수 있고 옆으로 돌리면 낮출 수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외관은 정말 너무 예쁜 크롬 모델이 흔치는 않아요. 그래서 외관이 굉장히 예쁘죠. 가끔씩 보면 이 크롬 중에서 이 이니셜하고 이 띠를 떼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게 있는 게 훨씬 더 예쁩니다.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도 아직 이십오 년 유월 정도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로얄엔필드 들리셔가지고 명의 등록만 하시면 됩니다. 신차 보증은 아직 한참 남아 있어서 마음 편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소모품은 키로수가 짧아서 타이어나 이런 것들은 보실 필요 없고 아직 신차와 동일하기 때문에 엔진오일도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따로 건들 것 없이 주행만 하시면 되는 완벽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이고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무사고 무슬립, 꿍도 없는 상태이고, 대신 사용감만 이제 좀 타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탱크 쪽에는 이제 사람 몸이 닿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살짝 색이 바랜 흔적이 보이네요. 이런 거는 탱크 패드 붙이면 티는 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쇼바 쪽에는 살짝살짝 백화 현상 같은 게 생겨서 이렇게 검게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그렇게 신경 쓰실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반대편도 네, 이렇게 쇼바 쪽에 약간의 백화 현상, 이런 점 빼고는 그래도 음, 굉장히 깔끔한 편이죠. 자, 이번에 시동을 켜서 배기음과 시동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사천구백일 킬로미터 주행을 했네요. 네, 일단 일발 시동 한 방에 잘 걸리고요. 이 컨티넨탈 같은 경우에 인터셉터도 동일하지만 트윈 머플러예요. 그래서 배기음이 고동감도 느껴지고 공유랭식 엔진이어서 엔진오일로 엔진을 식혀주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수냉식과 이제 공랭식의 중간이기 때문에 엔진도 적당히 거칠고 적당히 부드러운 엔진이라 타보시면 정말 엄청나게 재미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네, 흔치 않은 색상의 컨티넨탈 지티 육오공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정말로 제 생각에는 이 중고로 구매를 하시면 신차 가격이 워낙 높은 바이크예요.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무엇보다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까지 신차 보증도 남아 있으니까 등록하시고 마음 편하게 주행을 하시면 되고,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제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